이거 보세요. 이거. 아니, 시범 바보야.
안녕, 그래.
악마 같은 거야. 알아?
뭐라고?
엄마, 엄마 가. 미친 개하고 상대하면 똑같은 개들.
그리고 다시 오던 길로 돌아간다.
본성이 가자.
그거는 전 드라마 연결이에요.
<laughs> 전 드라마 연결.
네, 그거는 안 돼요.
안 됩니까?
네, 그거는 안 돼요. 참으세요.
자꾸 그게 나오네요.
머리끄댕이 잡는 거는 전 드라마에.
어이구 이걸 그냥.
끝내는 걸로.
와, 야.
여기 같이 붙이세요, 누나. 이렇게. 누나 붙으면
같이 이렇게 붙이면 그걸로 붙이는 게 빠를 거예요.
그렇게 붙이시는 게 훨씬 빨라요.
오! 와! <laughs> 야! 엄마, 저 애들 좀 봐. 저렇게 큰 애들이, 아, 세상에.
니들 저기 가서 좀 놀고 있어.
애들은 왜 가라 그래? 아이고, 꼴에 양심은 있나 보지?
오해하지 마십시오. 애들은
닥치거라!
엄마, 엄마 가. 미친 개하고 상대하면 똑같은 개네. 엄마 가.